그래서 뉴스를 보면 뉴스에서 좋은 얘기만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한가위에서 만나가지고 가족들과 이렇게 담소 나누는 사진도 이렇게 나오고 이랬으면 좋겠는데, 꼭 보면 뉴스는 또 안 좋은 얘기만 골라서 꺼냅니다. 추석이나 설명절 때 스트레스 받는 스트레스 지수 뭐 이런 것들 굳이 안 내보내도 될 것 같은 것을 내보내더라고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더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내보내던데, 하여튼 뭐 어떻게 보내셨든지 간에 휴식이 필요하신 분들도 휴식을 취하셨을 거고, 또 가족들을 오랜만에 보시는 분들은, 또 멀리 떨어지신 분들은 또 같이 보면서 또 좋은 재밌는 이야기거리, 그동안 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하시면서 시간을 잘 보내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부자아빠의 강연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9월 22일 날 다음 주, 이번 주가 이제 끝이 나면, 오늘 끝이 나면요, 다음 주 일요일 날 강연에 있으니까요. 아직까지 신청 못 하신 분들은 고객센터로 연락하셔서 166-2788로 연락하셔가지고 좋은 기회에, 부자아빠는 1년에 이제 강연회를 많이, 오프라인 강연을 많이 안 하시니까 강연에 꼭 참석하셔가지고 강연회만의 그런 색다른 기분들을 꼭 한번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는 제목이 성공하는 세 가지 비법이죠. 한번 써보세요. 오늘 성공하는 세 가지 비법을 배워갖고 가야잖아요. 그 연휴에 여러분은 뭐 하셨습니까? 저는 연휴에 어디 좀 갔다 왔어요. 베트남. 야외에 있는 식당에서 음식을 먹었더니 막 뭐가 물고 덥고 막 그런데 베트남 사람들은 거기서 잘 먹고 잘 놀더만 소리도 지르고 우린 체질이 안 맞더라고. 그래가지고 양식집에 갔더니 나 체질이 양식 체질인가 봐. 재즈바에 갔더니 음식도 좋고 야외에서 먹는 음식 쌀국수가 참 맛있더라고요. 맛있는 데는 한 5,000원 돈 하는 거 사람이 버글버글 하는데 한 5,000원. 베트남 돈 5,000원이면 작은 게 아니잖아요. 베트남 사람들이 보통 직원이 한 달에 75만원, 70만원 돈 받는다던데. 참고로 그 유치원이 한 20만원 돈 한다는 것 같던데. 그런데 이제 그 코리아타운에는 유치원이 70만원이래. 그 70만원인데 거기 보내는 사람이 있다네. 베트남 골프장 갔는데 다 좋은데 너무 우기라 잔디가 질퍽질퍽한 게 습해가지고 시즌이 9월엔 갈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저쪽 다리 있잖아요. 자이에서 전철을 놔주는 것 같아요. 엄청나게 긴 공사를 하더라고요. GS건설이에요. GS건설. 대단하죠. 이 사람들 그 오토바이 타고도 잠시도 쉬지 않고 모바일을 보고 있는 거예요. 베트남 인구가 우리보다 많잖아요. 인터넷 사업을 하시면 잘 될 것 같아요. 참고로 그 주식을 동영상을 베트남 사람이 올려놨는데 보니까 클릭수가 굉장히 많더라고. 한국 전문가가 베트남에 가서 또 활동하는 사람도 있고요. 아주 앞서갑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뭐가 그렇게 바쁜지 버스는 별로 없고 저희는 그 기아차를 좀 타고 다녔는데요. SUV. 이거 기아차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현대차, 기아차 예, 좀 있긴 있습니다. 근데 도요타나 혼다만큼은 많지 않은 것 같았어요. 그래도 책방에 갔어요. 책방에 갔더니 경제 경영 쪽에 갔더니 버핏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시장의 마법사 있고요. 베트남 사람들은 책을 별로 안 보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나는 주식 투자로 250만 불을 벌었다. 그 책을 번역해 놨더라고요. 그 책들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책들이죠. 근데 주식 투자로 250만 불 벌었다를 다시 한번 번역했으면 좋겠어요. 그 원어로 사가지고 누가 번역하면은 잘 만들어 놓으면은 제가 살게요. 그거 50년 넘어서 아무나 번역하면 돼요. 여러분이 내도 되고요. 옛날에 번역해가지고 내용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베트남 현지에 있는 사람이 부탁을 했더니 아파트 에어비앤을 방 두 개 응접실 있고 주방도 있고 뭐 주방 도구가 다 있어요. 근데 그게 3박 4일에 27만원, 27만원인데 저 아파트가 생겼죠. 저게 다 에어비앤 하는 거. <laughs> 아파트예요. <laughs> 저기 우리나라는 참고로 저렇게 기업하고 하면 안 되잖아요. 세금을 내야 돼. 저기는 권장하는가 보더라고요. 아주 그 아파트 저렇게 단체 덩치 크게 줘놓고 그걸 전부 에어비앤 하고 있어. 야, 정말 대단한 나라야. 강이 보이죠? 70년대 청계천을 보는 것 같은 느낌에서 시커먼 물이 있어요. 우기가 돼가지고요. 하루에 한두세 번씩 비 오는데 <laughs> 지나가다 보면 소나기가 쫙 쏟아 그냥 쏟아붓더라고. 미세먼지가 있을 수가 없죠. 생각보다 하늘이 맑잖아요. 보세요. 서울에서는 저 파란 하늘이 안 보이는데 베트남에서는 파란 하늘이 보이더라고. 요즘에 보니까 일본 불매운동이 이 조국 딸, 조국 아들 때문에 완전히 묻힌 것 같아요. 조국 청문회 하는데 딸이 청문회를 받아. <laughs> 그래갖고 딸이 청문회를 많이 받았는데 법무부 장관은 조국이 되대. 내가 보면 딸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일본에 가보면 특징이 소형차들을 많이 타고 국산품 애용 많이 해요. 근데 우리는 줏대가 없어, 줏대가 없어. 아, 나부터도 줏대가 없어. 일본보다 우리가 경제 규모가 5분의 1밖에 안 되잖아요. 그런데 일본 사람도 렉서스 안 타더라고요. 고급차 안 타요. 우리 저기 티콥 안에 쬐까는 것들만 탄다고. 마티즈 같은 차 많이 타요. 아, 뭐 정치적인 얘기 하자고 한 건 아니고요. 우리 그 불매운동이 조국 청문회 때문에 완전히 덮여버렸다는 거. 예, 그래서 제가 한번 다시 들고 나온 거예요. 일본 애들은 지네 차만 사고 우리 차 전혀 안 사주고 그것도 모자라서 이제 안 판다고 하니까 우리 국산품 애용해야죠. 철강 1등, 조선 1등, 반도체 1등, 자동차는 3등. 근데 이번에 수소차가 1등 했다던데. 그래서 만화 하나 그려봤는데 잘 그렸나 모르겠어요. 만화. 또 조선 1등, 반도체 1등이 했는데 현대차는 3등. 현대차 3등이랍니다. 그래가지고 아베의 수출 규제에는 국산품 애용으로 대응하자. <laughs> 국산품 애용.
일본 잘 사고 일본 여행 오는 냄비들. 아베가 비웃고 있잖아요. 쟤들은 냄비라 금방 잊어버려. 이번에 또 조국 때문에 다 잊어버렸어. 까고 있네. 8월 6일 여러분 전 종목 차트 보면 대개 중소형주가 8월 6일 날 바닥 쳤어요. 예, 그 진바닥. <laughs> 폭탄 3개 떨어지죠. 규제 폭탄이 규제 폭탄. 예, 아베가 규제 폭탄 쏴가지고 8월 6일 날 바닥 잡은 모습을 그렸는데, 수출이 잘 돼야 고용이 늘고요. 고용이 늘어야 경제가 느는 거예요. 수출이 잘 돼야 달러가 있어야 우리가 잘 살게 되는 거고요. 일본 놈들이 무시 안 해요. 그래서 우리가 좀 이제 국산품 애용 좀 하면서 전략해야 될 것 같아요. 일본 애들 90년대, 80년대요. 일본 애들이 골프백 메고 김포공항에 겁나게 내리고요. 걔네들이 현지차 한국에 첩들이 겁나게 많았었습니다. 이거 모르죠? 흥청망청 80년대 흥청망청 썼어 걔들이요. 그리고 잃어버린 20년이 왔죠. 우리가 요즘에 너무 흥청망청 쓰는 것 같아요. 이번에 베트남 가서 봤더니 그 에어비앤에도 전부 한국 사람이고 비행기도 전부 한국 사람이고. 아 근데 비행기 탔는데요. 대한항공 역시 좋긴 좋대요. 베트남 사람들도 비에제 베트남 항공 그 스튜어디스가 미니스커트 입고 막 이렇게 <laughs> 브라자만 차고 서빙하는 비행기 있거든요. 그거 한번 타보려고 그랬더니 베트남 사람이 말리더라고. 좁아요. 힘들어요. <laughs> 대한항공 최고예요. 대한항공이 좋대. 그래서 내가 속으로 그랬지. 야, 대한항공이 이렇게 좋은 회사가 주가는 개걸레네. 아이고, 대한항공 좀 사주자. <laughs> 아 근데 역시 대한항공 타보니까 밥맛도 좋고 좋더라고. 갈 때는 일반석 타고 갔거든요. 그냥 딸랑 닭고기에다가 밥 조금 해서 얹어주더라고. 딸랑 한 덩어리 주더니 올 때는 너무 갈 때 고생을 해가지고 혹시 바꿀 수 있나 하고 물어봤더니 아이고 빈자리가 많았는가 봐. 잽싸 바꿔주네. <laughs> 혹시 마일리지 있어요? 이러면서 막 체크해보더니 잽싸 바꿔줘갖고 돈 쬐끔 나고 비즈니스석 탔더니 오메 이건 뭐 나오는 게 달라. 나오는 게 몇 번 나와. 그냥 와인도 주고 그냥 대우가 다르더만 이 비즈니스석이. 아 그러더니 또 거의 다 와서는 옆에 있는 사람 보니까 또 라면까지 시켜 먹어. 아이고 하여튼 대한항공이 좋긴 좋은가 봐요. 오늘 종목 분석 하나 했어요. 내가 그냥 갔다 온 게 아니야. 한국 전문가 중에는 벌써 거기 가가지고 보따리 푼 좀 전문가 하는 사람도 있답니다. 근데 클릭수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국 전문가들 베트남 가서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베트남어를 좀 배워야 되겠죠, 그죠? 안 되면 현지 그 통역을 이용하면 될 거예요. 대한항공들 많이 타시고, 자동차는 현대차 사고 현대차 주식 사고, 해외 갈 때는 대한항공 타고 대한항공 주식 사고, 손절패는 10%를 해요.
더 10% 밑으로 빠지는데 나한테 막 계속 그런 영감, 개 같은 영감 때문에 뭐 비행기 한번 타보더니 좋다고더니 말이야. 아니 근데 타보니까 좋긴 좋고 외국 사람도 인정해주는데 왜 니네들만 인정 안 해주니? 아니 <laughs> 내가 생각해도 그래. 니네들은 왜 대한항공 인정을 안 해주는 거야? 그리고 공항은 또 얼마나 좋냐 공항. 아유 공항이 너무 넓고 좋더라. <clears throat> 대한항공은 또 제2청사에서 저 단독 제2청사를 쓰니까 와 좋아. 버스 타고 내리거나 그럴 일이 없잖아. 해외 항공 타봐라. 버스 타고 저 중간에 내려가지고 버스 타고 막 날로 퍼날르잖아. 짜증나. 그지? 하여튼 우리가 우리 기업을 키워야 돼요. 우리 기업이 수출을 못하고 우리 기업이 약해지면요. 달러가 다 나가면 우리는 저 비울빈처럼 돼요. 비울빈. 필리핀이 어딘지 알아? <laughs> 필리핀. 필리핀이 우리보다 잘 살아서 장춘체육관을 지어준 거 알아요? 1960년대인가 우리 장춘체육관을 필리핀에서 지어준 거예요. 우리 너무나 못 살아가지고. 그때 우리 완전 거지였어. 쌍거지. 밥을 굶기를 밥 먹듯 했어. 아, 먹을 게 없어가지고 밀가루 빠고 나면 그 껍데기 그거를 죽사 먹었는데, 야, 그리고 조죽수면 그건 정말 좋은 거야. 쌀밥이 어디 있냐, 쌀밥이. 그때 우리가 뭐 만든 줄 알아? 비닐로 바구니 만들었다고. 이렇게 5가락 비닐로 쭉 돼 있는데 거기다 철사 2개 껴가지고 바구니 만드는 거 있잖니? 요새 베트남에서 그런 바구니 팔더라. 우리 그거 만들었어. 그거. 그래가지고 수출하고 그랬다고. 그럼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될 거 아니야. 좀 먹고 살만하다고 지랄들하고 해외 나가면서 뻥뻥 써대고 말이야. 외제차 타고 그래 되겠냐 우리가? 나이 70 처먹어가지고 이제 내가 철드는 거야. 미친 영감이지. 국산품 애용하자. 결국 우리가 사랑해줘야지. 쪽발이들 봐. 저 새끼들 완전히 국산품 애용이야. <laughs> 예, 중국산, 한국산 아주 알기를 개똥같이 알고, 그 원자탄 나온 그 바닷물에서 고기 안 사준다고 새끼들, WTO에 재수한 새끼들 아니야. 누가 이겼어, 그거? 누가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아주 나쁜 새끼들이라고. 근데 저 새끼들 아주 지진 났을 때도 옛날에 일본 사는 백성들을 다 죽이고 말이야. 저 새끼들 말이야. 정치하다 안 되면 말이야. 그냥 꼭 한국만 때려, 이 새끼들. 아주 나쁜 놈 새끼들이야. 근데 독일은 회개하잖아요. 독일은 반성을 하잖아요. 근데 일본은 반성을 안 해요. 조선이 도와달라고 했다는 거야. 맡겼대, 자기한테. 다 이런 나쁜 새끼들. 그래서 일본은 망해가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신 못 차리고 불매운동을 하자는 게 아니라 일본이 우리를 규제 안 하면 우리가 무슨 불매운동 할 말이 뭐가 있어. 잘하고 잘 살아야지. 근데 좀 나쁜 놈 새끼들이 공격을 하고 그 빨리빨리 화해를 해야지. 여행 안 가고 일본 제품 안 사주고 항복할 때까지 맞짱 떠야 돼, 개새끼들.
성공하는 세 가지 비밀을 오늘 얘기하기로 했잖아요. 자, 쓰세요. 성공하는 세 가지 비밀을 오늘 공개하려고 그래요. 첫 번째가 인생, 성공은 결국 사람이 바꿔주는 거야, 사람이. 사람 잘못 만나서 깡패가 되고, 사람 잘못 만나서 도박장이가 되고, 사람 잘 만나가지고 사장님 잘 만나서 새로운 사업을 배우고, 사람 잘 만나서 공업을 또 일으키고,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사람 만나는 게 전부야. 2번, 부자가 될 사람은 돈이 일하게 한다. 부자가 될 사람은 돈을 자꾸 어떻게 하면 돈을 굴릴까 생각을 한다고. 근데 가난한 사람들은 막연히 돈이 모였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로또를 사고 지랄했잖아. 특히 이 30년 이 주식을 10,000원씩이라도 커피 아끼고 10,000원씩 저축하는데 10,000원씩 여러분 주식 사봐. 부자 돼. 소주 아끼고 커피 아끼면 한 달에 커피 아끼고 소주 한 잔 안 먹으면 어떻게 돼? 30만 원 저축하잖아. 30만 원씩 계속 넣어봐라. 이런 것들. 아니 월봉으로 보라고. 30만 원씩 계속 넣었으면 어떻게 됐었는지. 계속 30만 원씩 저축해. 지수가 빠지든. 요새 제일 걱정이 되는 게 뭐야? 요새 또 아주 그냥 유튜브에 걱정 또 나왔더라고. 디플레이션, 디플레이션. 그런 얘기 옛날부터 계속 있었어. 근데 종목은 가. 경기도 나쁘기도 했다, 좋았다. 금리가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고 달러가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면서 등락을 거듭하면서 우상향 하는 거예요. 모든 게 상황이 나쁠 때 어떻게 주가는 항상 싸다는 거. 요거만 우리가 외워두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이 부자가 될 사람은 돈을 굴러가게 한다. 이런 종목에다가 집어넣어야죠. 그죠? 자, 보세요. 그럼 여러분들이 좋은 주식에다가 꼭대기도 매달 30만원, 바닥도 30만원, 경기가 나쁘든 좋든 막 30만원씩만 저축해봐. 100만원씩 하면 더 빨리 부자 되고. 그 내가 또 공개를 추천한 종목들에다 조금씩 골고루 모아가면 될 거 아니야. 그죠? 내 공개한 종목 있죠? 다음 카페 가면 있고 네이버 카페 가면 있잖아요. 공개한 종목들. 술 좀 처먹지 말고 그 비싼 스타벅스를 사 처먹지 말고. 나 그거 못 먹겠대. <laughs> 스타벅스 그걸 못 먹겠더라고. 아, 그랬더니 베트남 갔더니 또 지랄더라고. 커피숍은 스타벅스밖에 <laughs> 안 간대야. 야, 진짜. 그리고 비싸. 3,500원, 4,000원 돈이야. 베트남 화폐가 거기 물가금이 싼 데인데 그게 얼마나 비싼 건데. <laughs> 분위기가 있대. 나는 편의점 가서 커피 우유 사 먹는다. <laughs> 커피 우유가 1,100원인가? 900원인가? 1,000원인가 밖에 안 해. 커피 우유 탁 마셔봐. 커피도 먹고 우유도 먹고. <laughs> 아, 참. 자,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뭐죠? 매일 10만 원이라도 부자 될 사람은, 자, 두 번째에서 뭐라 그랬어요? 부자 되는 사람은 돈이 일하게 한다. 돈을 모은다 이거예요. 그죠? 자, 두 번째, 부자 될 사람, 두 번째, 부자 될 사람은 돈이 일하게 한다.
요 세 번째가 정말 중요해요. 옛날에는 사람들이 사냥을 해서 먹고 살았잖아요. 농번기 이전에는. 그때는 뭐 목축이니까 사냥을 할 때 곰이 대들고 멧돼지가 대들지만 용맹스럽게 잡죠. 왜 잡고? 왜 잡았어요? 그때 그걸 왜 잡았어요? 젊은 사람들이 왜 잡죠? 사랑하는 사람 갖다 주려고 잡는 거잖아요. 나만 먹고 살려면 그렇게 용감스럽잖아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에게 돈을 갖다 주려고 벌면 용감해지고 돈도 잘 벌려요. 젊은 사람은 마누라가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부자가 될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해 돈을 벌거든. 돈을 못 벌려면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잖아. 요새는 특히 더 그러지, 그지? 요새 저기 젊은 사람들이 결혼했다가 절반은 이혼한 다음에 마누라가 고무신 거꾸로 신는데 왜냐면 능력이 없어가지고 그래. 새끼들 계속 스마트폰 게임하고 지랄하고 돈은 안 벌고 로또나 사고 술 처먹고 그러니 누가 어떤 여자가 주판 땡기고 있겠냐. 이 부자가 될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해 돈을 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요새 그냥 애들이 장가를 안 가면서 또 사랑하는 사람이 필요 없어 그냥. 그러니까 꿈이 작은 거야. 맞아 틀려? 이성이 여러분을 성장하게 만들어, 젊은 사람들은. 그러니까 장가 안 간다 그러고 포기하지 마 새끼들아. 아이고 안 되면 베트남이라도 가야지. 베트남 갔더니 한국 남자 그렇게 좋아한대. 베트남에서는. 그 결혼 중개에서 걸로 가지 마. 그거 전부 짜가래. 예. <laughs> 거기 나오는 여자애들은 다 이상한 애들이래. 그래서 정식 결혼 중개소를 하나 만들을까 베트남에다 내가. <laughs> 아 이거 참 골치 아픈데. <laughs> 하도 짜가가 많아가지고. <laughs> 그래서 베트남에다 회사를 하나 차려가지고 남자 직원들만 장가 못 간 놈만 데리고 가서 회사에 일을 하게 하고 여직원을 뽑으면 돼. 미혼만 뽑으면 되지. 그러다가 지들끼리 우리 회사에서 눈 맞으면 어떻게 돼? 자동으로 결혼되잖아. 그지? 그거는 짜가가 아니야. 순정품이지. 그지? <laughs> 어때? 아이디어가 괜찮지, 그지? 그러려면은 뭐 베트남어를 하든지 태국어를 하든지 하여튼 우리는 지금 인구가 줄기 때문에요. 동남아나 태국이나 어디서 일단 데려와야 돼요. 예, 일본은 가지 마세요. 거기도 <laughs> 여자가 부족한데 거기 가봐야 소용없고요. <clears throat> 자, 부자를 이루지 못한 사람은 나 자신을 기쁘게 하기 위해 돈을 모은다. 자, 부자와 안 부자 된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그죠? 부자가 된 사람들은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해 돈을 벌고, 부를 이루지 못한 사람은 나 자신을 기쁘게 하기 위해 돈을 벌고. 저 혼자 사는 거지. 그러기 위해서는 남자가 돈을 벌려고 하는 어떤 목표를 세워야 되고요. 이쁜 섹시한테 도전하려고 하는 수첩을 만들어요.
그걸 포기하는 순간 여러분 사랑하는 여인을, 젊은 놈들이 사랑하는 여인에게 도전하려고 하는 정신이 사라지는 순간 여러분은 모든 꿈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 에너지, 이성의 에너지, 성의 에너지가 엄청 무한한 그 가능, 무한한 힘이 나와서 못할 일도 해낸다고. 그러니까 그거 포기하는 순간 여러분 젊은 사람들 성공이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안 되면 동네 교회에도 열심히 나오고, 안 되면 베트남에 가서 뭐라도 좀 왔다 갔다 해, 왔다 갔다. 사실 어떤 책을 봤더니 그 책에 있던 내용이었어요. 너무 내용이 좋아서 3개만 따왔는데 다음에 좋은 것도 몇 개 있어요. 더 따올게요. 그 책 뭔지 알려줘야 되겠죠? 세이브라는 무엇을 아끼고 어디에 투자할 것인가 라는 책에서 본 거예요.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 인터넷 검색하고 책 하나씩 사봐도 좋고 동영상을 검색해서 보셔도 됩니다. 이게 뜰 거예요. 내가 얘기한 것들을 치면은 요새는 이제 그 인터넷 속에 들어있는 언어도 검색에 걸린답니다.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가 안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요즘에 대세가 또 할머니들이 유튜브 배우느라고 박막례 할머니가 막 떠가지고 요새 전국의 할머니들이 유튜브 한다고 막 유튜브 학원에 뭐 7명 뽑는데 뭐 500명이 왔대나 뭐 난리 났다네. 원조 유튜브 할아버지는 누구죠? 요새 애들보다도 태어나기 전부터 한 유튜브, 원조 유튜브 한국에 있는데 하나. 애들이 진짜 원조 유튜브가 누군지 몰라. <laughs> 그죠? 원조 카페, 시샵. 결국 부자아빠가 아무리 주식을 잘 봐도 소용없어요. 뭘 했어야 돼요? 인터넷을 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고요. 앞으로의 여러분의 성공은 동네에서 발품 팔아서 만나는 몇 사람 못 만나요. 인터넷 속에 여러분이 수없이 많은 사람에게 여러분의 생각을 뿌리는 거예요. 거기서 여러분과 코드가 맞는 사람과 만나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건요, 이제 장이 많이 조정을 해서요, 주가들이 완전히 바겐셀, 바겐셀. IMF 수준까지 떨어지고 지금 요새 막 계속 아베까지 그러지 뭐 작년에 뭐 8,000개 줄도산 작년에 작살난 거 알지? 작년 폭락 겁나게 해버렸다. 이번에 아베가 완전히 한국 보내버린다 그러니까 다 뿅 갔잖아요. 전 종목 차트를 좀 보세요. 거기 보면 이런 날이 있어요. 이런 날. 이런 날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이런 날. 이런 날. 전 종목 차트를 일봉으로 보면 재미난 걸 볼 수 있어요. 야, 왜 이런 거 가르쳐주냐? 여러분들이 혼란설 수 있는 것을 가르쳐드려야 되겠죠. 그죠? 9월은 무슨 달? 차트의 달.
역사적으로 보면요, 이 9월, 10월에는 변곡이 많이 왔어요. 9.12 테러 나고요. 9.12 테러 나가지고 주가가 지금같이 막 아베가 조진 것처럼 그때는 9.12 테러가 조져가지고 전 세계가 막 패닉에 빠져가지고 다 죽는다 그러면 뭐 월가가 많이 초토화가 됐으니까, 그래가지고 9월 달에 걱정을 하고 걱정을 하는데 9월 말일이 그 해에는 그 추석이었어요. 그러니까 9월 10일 날 터져가지고 그 20일간 계속 악재 뉴스가 나오고 나오고, 이번 추석에도 악재 뉴스가 겁나게 나라 망하는 것 같이 나오지 않았어요? 아베부터 8월부터 지금 9월까지 엄청 아베 일본으로부터 와다가 또 뭐 불매 운동으로 해다가 뭐 또 엄청 데모도 많이 하고 촛불도 나오고 뭐 조국 딸도 나오고 막 겁나게 뉴스가 나와가지고 전국이 불안하잖아요. 여러분, 이번 태풍 올 때 언론들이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이번 태풍 겁나게 피해갈 거다. 언론은 언제나 뻥을 크게 쌘답니다. 그래야지 클릭하잖아요. 근데 태풍 <laughs> 미미하게 지나갔죠? 모든 것은, 모든 사건을 과장하는 게 뭐예요? 언론이야. 언론을 이해하지 못하면은 여러분은 부자 될 수 없어요. 언론을 이해해야 여러분이 바닥에서 주식을, 진바닥을 볼 수 있다고요. 이 말 공감하신 분 1번. 바닥은 언제나 뉴스가 만들어주는 거예요. 뉴스를 이해하지 못하는 놈은 뉴스 때문에 떨고 뉴스 때문에 뭐 우리가 보고 있는 뉴스를 100% 믿지 말고 두 가지 견해를 항상 뒤집어서 볼 줄 알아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한 방향의 편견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은 시장을 보는 눈이 흐려진 겁니다. 특히 정치적인 색깔을 내가 어디다 꼭 심어놓고 있잖아. 그건 걔들은 안 돼. 그러면 당신은 어느 집단에 속해 있는 거야. 집단화가 됐다. 집단에 속해 있다. 그거는 시장을 보는 눈이 흐려진다. 많은 시간이 지난 다음에 보라고. 뉴스가 그렇게 여러분을 눈을 멀게 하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런 그 정치적인 색깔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이 나로 하여금 방해를 했으면 나중에 보라고. 적어보란 말이야. 너기 지금 일지를 써야 돼. 일기를. 이럴 때는. 8월 5일은 뭐가 나왔어요? 서킷 브레이크인가? 사이드카인가 나왔잖아요. 사이드카 나오니까 전부 다 그냥 손절하고 그날 신용 얼마나 많이 빠졌어요. 지나보면 그날 다 좋은 날이잖아요. 그 다음날 아침. 그래서 우리가 듣고 있는 뉴스를 빼고 종목만 보면은 전 종목을 보면 여러분 바닥이 보여요. 종목도 보입니다. 그래서 뉴스를 듣지 말고요. 종목을 연구하세요.
그 제목 자체가 과장됐잖아요. 국가부도의 날도 영화가 과장된 제목이라고. 아니 지금 우리나라가 국민소득이 3만 불로 쭉 치고 올라오는데 어떻게 그런 얘기가 통하냐고. 말이 안 되는 거지. 근데 우리나라가 대단한 나라는 대단한데 우리 국민들만 우리나라가 대단한 나라라고 인정해주지 않는 거예요. 우리나라 배터리도 대단한, 우리나라 배터리도 굉장히 대단한 거 아시죠? 2차전지도 대단한 나라예요. 그럼 우리나라 대단한 나라인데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이럴 게 어려울 때 금모으기 하듯이 우리가 조금 국산품 애용하면서, 응? 조금 기업이 잘 되도록 우리가 도와줘요. 기업이 잘 돼야 우리가 어디 나가서 지금 그래도 방귀 나가 학교 어디 나가면 우리나라의 젊은 애들이 많이 오잖아요. 베트남 같은 데가 우리나라 부러워하고요. 어떤 애는 베트남에 갔는데 국적을 한국으로 바꾼 애가 있어요. 베트남 애기를 낳았는데 이름도 한국 애로 줬고 본인도 한국 이름으로 바꿨어요. 언젠가 내가 인터뷰할게요. <laughs> 정말 재미있는 건요. 한인타운에 가 살아요. 베트남 사람인데. 그리고 자기 아들을 한인타운 유치원에 보내요. 근데 걔가 한국말도 해요. 우리가 어릴 적에 어디 좋아하는 줄 아니? 우리가 <laughs> 좋아하는 데가 어딘 줄 알아? 미국이었잖아. 그러면 청바지 입은 미국. <laughs> 그래가지고 미국병에 걸리면서 간 친구들 많아. 우리 동창도 많이 갔어. 뭐 했나 봤더니 뭐 세탁소하고 뭐 부동산하고 뭐 그랬더만. 공부도 잘하던 애들인데. 그러니까 거기 가서는 대우를 못 받는 거지. 한국 사람들이 미국 가서는 인간적으로 대우를 못 받은 거지. 딴 거 없어요. 우리 기업이 단단해야 돼요. 그리고 단단한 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있는 돈 없는 돈 다 사지 말고요. 어떻게 해야 돼요? 아주 스타벅스 안 처먹으면 쪽팔린데, 외제차 안 타면 쪽팔린다고 젊은 놈들이 젖방살이 하면서도 외제차 타는 놈들 정신 차려. 부자 돼야 돼. 부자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다 줄일 거 많이 줄이고 능력이 없으면 자동차 조그만 거 사고 그 돈으로 뭐 해야 돼? 주식 사야지. 우리나라 주식이 지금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진상 나라야. 그거 써봐. 지금은 좀 주식을 살 때야. 전 세계에서 시장이 가장 진상이고 악재도 많고 진상 진상 이런 진상도 없어. 언제나 대박은 진상 시장에서 나오는 거야. 진상. 진상이 뭐야? 아주 병신, 바보, 쪼다, 더러운 시장. 개도 안 물어가는 시장. 내가 하나 보여줄까? 아, 이건 비밀인데 96년에 코스닥이 생겼어. 이거 하나 보여주고 끝낼게. 아, 이거 내가 나갈 시간 됐는데. 코스닥이 96년에 생겼다. 그거 알아? 96년에 코스닥 시장을 만들었어.
상장이 됐다. 여기 코스닥 종목들이 상장됐잖아요. 여기 휴맥스 뭐 한글 컴퓨터 다 여기서 상장됐다고. 근데 이게 주물주물하다가 막 쫙 종목들이 전부 거래가 안 돼가지고 주물주물주물 흘러내려서 개도 안 먹는 시장이 됐다고. 근데 여기서 270배 막 100배 200배 막 나왔잖아. 그러니까 이런 시장을 찾아다니라고. 이런 시장. 알았지? 안 써먹어야 돼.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어. 시장에 안 써먹어야 돼. 모든 사람이 칭찬하는 나라는 먹을 게 없어. 예를 들어서 금리 인하에서 시장이 10년 올라간데도 지금도 계속 올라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기축통화라고 해서 종이를 그냥 계속 찍어가지고 그 돈이 굉장히 비싸. 기축통화라고. 아, 종이를 찍었는데 나라가 돈도 못 버는데 부채는 겁나게 많은데 그 돈을 왜 그렇게 거래가 되는지 이해가 안 돼. 그걸 잔뜩 사놓고 재테크한다고 있는 사람들. 정신 차려. 달도 차면은 언제나 새로운 강자가 나와고 가치 없는 돈은 언제나 제자리 찾아가는 게 화폐라는 거. 알았죠? 요 시장을 찾으면 여러분 대박이야. 종목 찾아도 되고. 예.